쭉쭉쭉 쭉!
계속! 엑셀 계속 밟아요. 계속!
계속 계속 계속
계속 계속!
네, 안녕하십니까, 진응박스입니다. 오늘 완전히 오프로드 캠핑 바로 갑니다.
Break it down, thinking I'm making a new sound, playing a different show every night. I'm a new crowd, that's you now. Chance the art is great now. See me lose focus as I seem to you now. I can't, no, I won't hush you. I say the words that make you blush. I'm gonna sing this now. Ow, ow, ow. See, I'm true, my songs are where my heart is. I'm like glue to other artists. I'm not new, now that will be disastrous. Let me sing and do my thing and move to greener pastures. I'm real, I do it all, it's so real. I'm not fake, don't ever call me lazy. I won't stay put, give me the chance to be free. Sometimes I so I suffocate. You need me, man, I don't need you. You need me, man, I don't need you. You need me, man, I don't need you. So you need me, man, I don't need you.
형 잠시만 잠시만.
You need me, man, I don't need you. You need me, man, I don't need you.
장난 아니다.
You need me, man, I don't need you.
와.
So you need me, man. I sing about my own tune and about my own verse. I don't need another wordsmith to make my tune.
와.
So call yourself a singer-writer, you're just bluffing.
와.
I sing fast, I know that all my shit's cool. I'm not fast and I keep rolling. I keep fast
형 스톱!
last I'm smoking on a crack pipe.
와.
You in the cities I can hear on Wikipedia.
이 형들 미쳤나? 와.
Be a man straight and all I fall out cause I can't enterprise me, some better float me. Singer writer like a Gabriella Cilmi. You need me, man, I don't need you. You need me, man, I don't need you. You need me, man, I don't need you. So you need me, man, I don't need you. You need me, man, I don't need you. You need me, man, I don't need you. You need me, man, I don't need you at all. You need me, man.
아,
내가 숯불 닭구이를 해줄게.
아 좋습니다. 전메테카 인겨. 근데 참 만족도가 존나 높지.
아, 돈이 안 아까워 진짜.
안 아깝지?
어. 하나도 안 아까워. 하나도 안 아까워. 아, 내 양복 이래 빡신된 줄 몰랐어.
나도 여기 올라올까 진짜 빡세네.
와.
진아, 근데 아까 저기서 그 도전 안 한 거는 진짜 실망이었어.
아니, 내 에코 때문에 그래. 에코.
아니 앵꼬.
<laughs> 내가 진짜 에코만 했어 나도 올라갔지.
에코나스 차, 차 기름 떨어졌어, 기름.
아니 그러면은 오늘 레카 여기서 부르나?
아니 기름 진짜 많이 먹네. 한 칸 있었거든.
아 오늘 진행이 진짜 견적 나오는 거였다. 오늘 내 목적 그거였거든.
이거 정말 올라온다.
그리고 저 WEEDOFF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거 오늘 같이 해보니까 생각 다시 해봐야겠다.
근데 좀 아껴 탈 필요는 있어.
저, 저기 테이블 좀.
그래, 이렇게 타야 돼요. 정신 차려야 되죠.
아껴 사야 돼. 나도 아껴 사야 돼.
와, 형은 진짜 내 뭐 조금 실례되는 말이지만 미친놈들인 줄 알았어요. <laughs>
아니 근데 우리 차는 올라갈 수 있는 세팅이 되잖아.
안 되면 안 올라가지.
안 걸라? 정원아.
그, 껍데기 기름.
저 정도는 근데 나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다.
가능하니까 간 거지.
이 정도는.
나도 가능하니까 시도한 거지.
그렇지, 그렇지.
아까 그거 앞에 봤잖아. 바로 포기한 거.
형, 맛보십시오. 와, 이건 진짜 괜찮죠? 이거 가벼워.
와.
잘 살라죠?
응.
와, 이게 음, 맛있네.
잘 구웠죠? 음.
와. 와, 진짜 맛있다 근데.
오, 형 조심해, 조심해. 오!
야 고추 탔다. 야 아무리 안 쓰는 거라도 그래도. 아니 아니면 우리 칠팜 달리러 갈래?
거기 가자. 모래사장.
이거 인디아나 존스 한번 갈래? 거기도 존나 존나 좋은데.
아, 칠포 갈래 그러면? 칠포 가자.
어 달리기 존나 좋은데 거기.
거기 인디안, 아, 뜨거라.
조심, 조심, 조심.
와, 인디안 존스 거기 자 찍은데 거기 많이 하대.
어, 어 좋아 좋아 거기 좋더라.
거기서 차들 뭐 렉스턴 또 막 가고.
부담도 없고.
맛있어.
그러니까.
오! 닭고기랑 같이 먹어볼까요?
음.
이게 진짜 맛있다. 와, 밖에서 이렇게 보니까.
음.
음, 같이 먹어봐요, 같이.
음. 쌈 싸가.
음.
와, 줄까? 라면.
와, 씨 맛있지.
와 불맛.
어, 너무 딱.
아유.
이거 하나 먹어봐요.
와, 음, 맛있다.
오, 맛있다.
진짜 맛있다.
아 고기도 이렇게 부위별로 이렇게 좀 먹어봐야 된다. 나가 맨날 삼겹살 먹을 게 아니고.
<laughs> 그러니까 이것도 솔직히 진흥이가 이렇게 사서 그렇지 아니었으면 이런 고기 또 못 먹었지.
그러니까 몰랐지.
이제 다시 가봅시다. 아무튼 Let's rock and roll. 진짜 무탈하게 나가는 게 목표입니다. 와씨, 진짜 여기서 앵꼬 나면 진짜 답도 없다. 와, 뭐 어떡하다가 지금 바다 끝까지 왔습니다. 츠지 츠지 너지.
가자, 가자.
츠지 츠지.
가자, 가자, 가자. 밟아라, 계속 밟아.
에이. 그래서 저 진짜 렉스턴이 큰일이다 저거. 빠졌어요?
아니, 모래가 좀 단단한 줄 알았더니 얘가 못 치고 가네. 힘이 없네.
쫙 밟아야 돼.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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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아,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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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안 되겠다. 배 걸린다. 와, 이거 타이어, 타이어가 중요하다.
타이어도 타이어인데.
맞다. 모래가 약해가지고. 쎄 모래 다 많은데 씨.
더, 가, 계속 가요.
중간에 끊지 말고요. 탄력 빠지고 계속 가세요. 계속 밟아, 계속! 계속 밟아요!
어?
아, 참 끊는다.
계속!
엑셀 중간에 끊지 말고요. 계속 밟으세요. 예.
아, 아깝다. 이거 빠진 건데.
아, 후. 자, 둘, 셋!
하나, 둘, 셋. 빨리 올라간다. 올라가자. 계속, 계속 올라가요, 올라가요.
올라가는데. 계속, 계속! 계속!
계속. 계속, 밟고 계속.
밟아요!
더.
아, 아, 진짜 힘들다. 아. 하나, 둘, 셋!
가자, 됐다, 됐다, 됐다.
가자!
됐다.
가자!
됐다.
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더 올라간다!
아, 됐다.
됐다, 와.
와, 대박이다. 예. 진짜 힘들다. 와. 발이 머리 다 들어갔다. 아. 그렇죠. 아, 힘들어.